1절에서 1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Old Testament Psalm chapter 139 verse 1 through 12. 시편 139편 1절에서 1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Old Testament Psalm chapter 139 verse 1 through 12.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하시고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서야 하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회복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루 비춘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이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으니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여 주심을 통하여 2017년에 들어오게 하시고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주의 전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건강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모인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 증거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하는 자나 듣는 자에게 온전히 이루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은 십자가 뒤에 가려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만 대언하는 대언자로 사용해 주셔서 저들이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이 모든 걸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드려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서 2017년을 시작을 했는데 2017년 처음 시작할 때 우리와 함께 나눴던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뭐 기억 못 하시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기억을 잘 하시면 굉장한 머리를 갖고 계시는 건데 우리가 대부분이 보면 평범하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게 정상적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2017년 한 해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자? 바라보자. 예, 하나님 바라보자. 우리 같이 한번 보시면은요. 첫 번째는요. Focus to God alone in 2017. 이게 첫 번째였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가자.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2017년에는 그렇게 하자. 그리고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말씀은 뭡니까? 아브라함처럼. 예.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그러니까 Let us live like Abraham in 2017. 아브라함처럼 한번 살아보자. 그 아브라함처럼 살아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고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래서 이 아브라함처럼 살아가자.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고 아브라함처럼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가 하는 것은 Let us live before the face of God in 2017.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얼굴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라는 그 믿음을 갖고 있을 때 초점을 하나님께 맞출 수가 있고 아브라함처럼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 믿음을 라틴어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coram Deo라고 합니다. Coram Deo. Coram이 앞에서라는 개념이고 Deo는 하나님이라는 개념입니다. Coram Deo. 그래서 아마 여러분 coram Deo라는 단어를 어디서 들어보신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있는 것처럼이라는 뜻입니다. Coram Deo. 그러니까 우리가 2017년도를 하나님께 초점 맞추고 아브라함처럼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그 믿음을 갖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coram Deo라는 단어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건 어느 때냐면 마틴 루터가 썼던 말 중에 하나입니다. 마틴 루터가 그 천주교의 그 잘못된 부분을 반박해서 이 95개정의 그 학문을 내걸고 그 다음에 그에 대한 내용을 책으로 써서 나갔을 때에 그 대주교가 그 마틴 루터의 신부 자격을 박탈시키고 재판을 받는 과정 중에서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질문하냐면 네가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을 철회할 수만 있다면, 철회한다면 너를 살려줄 수 있다. 너를 다시 면직했던 것을 다시 돌려줄 수 있다. 다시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을 했을 때 이 마틴 루터가 한 말이 뭐냐면 바로 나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처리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나는 지금 당신들 앞에 서 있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면서 소리쳐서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나는 이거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할 때에 그때 썼던 단어가 코람데오라는 단어였습니다. 근데 물론 이 말이 처음으로 쓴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에 있는 말씀을 다 보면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믿음의 조상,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는 내용 중에 다 대부분이 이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다 뭐라 하냐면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었던 그 모든 인물들은 결국 코람데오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있을 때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라는 그 믿음을 놓쳐버리는 순간부터는 이미 실패하게 되고 무너지게 되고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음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2017년 세 번째 주일날 저 여러분 함께 나누고 싶은 말은 뭐냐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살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아멘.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Let us live before the face of God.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자.
아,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이곳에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편 139편이 바로 다윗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하나의 종합적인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사람 중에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라고 얘기한다면 아마 다윗을 들 수가 있습니다. 다윗처럼 그의 일생, 그 삶 전체가 하나님과 동행했던 삶을 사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세도 그렇고 다 그랬지만 그 중에서도 한 사람을 더 들라라고 얘기한다면, 최고를 들라고 얘기한다면 다윗을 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의 인생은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살려고 했었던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말하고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살고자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은요 어떻게 생겨졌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분명히 알 때에 그것이 가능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분명히 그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첫째는요, 하나님은 God knows all things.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겁니다. 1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아시나요?
여러분을 아시나이다.
아멘.
믿으세요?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시고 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거죠. 하나님 모든 걸 아신다는, God knows all things, God knows everything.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는 거죠. 어느 정도까지 아냐면 2절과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할까요? 다시 한번 시작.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4절 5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행동, 생각, 말하는 것, 이 모든 걸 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아시고 계신다. 하나님은 모든 걸 알고 계신다. 한 사람 한 사람, 세상 전체적인 큰 부분만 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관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삶까지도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말도 아시고 우리가 말하기 이전에 이미 생각하고 있었던 것조차까지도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믿어지세요? 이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아신다는 겁니다. 나의 생각, 나의 많은 것까지, 나의 잠자리 누워서 자는 것까지, 내 꿈속에 있는 것까지 어쩌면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어떻게 보면 두렵기도 하죠. 그러나 그렇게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는 그 믿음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그런 힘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고자 하는 그 힘이 생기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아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 그것을 믿기 때문에 다윗은 어떻게 살았냐면요. 첫째는 이런 식으로 살았습니다. 사람들의 눈에 좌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원칙에 분명한 삶을 살았다. Live the clear life on God's principle. 하나님의 원칙에 의해서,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흔들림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모든 걸 아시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움직이거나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흔들리거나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자기의 생각을 바꾸는 그런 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원칙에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 Must live on the principle of God, God's word. 하나님의 말씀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의 대표적인 예를 들어본다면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얼마나 쫓아다녔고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우리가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시면. 그런데 한 번은 사울왕이 다윗을 잡으러 다니다가 너무 급해서, 생리적인 현상이 너무 급해서 어떤 굴 안으로 들어가서 생리적인 현상을 하려고 들어갔는데 그것이 마침 누가 있었던 곳이냐면 다윗이 숨어있던 장소예요. 그리고 사울왕은 혼자 들어와서 지금 생리적인 현상 때문에 무방비 상태. 다윗이 볼 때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 사람만 없애면 더 이상 피난 갈 필요도 없고 도망갈 필요도 없고 어려움 당할 필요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절호의 찬스에 다윗은 어떠한 결정을 합니까? 하나님이 세운 왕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세운 왕을 대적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장군님, 다윗이요, 기회입니다. 이때 치십시다. 이때 없앱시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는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원칙에 서지 않았더라면 다윗은 흔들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원칙에 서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세운 신자는 하나님께서 치리하시는 것이지 사람이 치리하는 것이 아니다. 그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서의 모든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의 여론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더 귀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세상을 돌아보면 여론에 의해서 사람들의 군중심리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누구의 말을 듣다가 이 사람 말 듣다가 거기에 흔들려가지고 자기 신앙생활 놓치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원칙에 의해서 살아야 되는데 원칙이 아닌 사람들의 그런 눈치, 사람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그 가야 할 길을 흔들려서 놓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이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 그 여론에 그리고 사람들의 인기 거기에 그 연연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해야 할 정확한 것을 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냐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 나를 생각까지 아시니까 그 하나님 앞에 나의 주신 그 말씀대로 흔들리지 않는 원칙에 서서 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모든 걸 아신다는 그 개념 속에서 우리가 두 번째로 갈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고난이나 손해에 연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Do not worry about the suffering and damage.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원칙대로 가는 중에 받아야 할 손해라든지 그것으로 인해서 내게 오는 그런 요소들, 어려움들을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원칙에서 벗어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섰다는 걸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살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면 당연히 이 세상에서 여러분을 힘들게 할 것입니다.
어려움이 오는 것이 당연합니다. 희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과 세상의 법은 부닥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공공장소에서 기도하지 말라. 그럼 여러분 공공장소에서 기도 안 하십니까? 하십니까? 기도 안 하면 편해요. 큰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공공장소에서 만약 여러분이 기도한다고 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핍박을 받을 수 있고 어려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제가 잠깐 성경 공부 시간에 우리 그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혹시 이 영화를 보셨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보신 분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God is not dead. 하나님은 죽지 않았다. 그런 영화를 1편과 2편이 있는데 보신 분 있습니까? 여기 계신 분도? 보신 분? 네, 보신 분이 안 계시네요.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모든 걸 아십니다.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실 겁니다. 물론 그것으로 받는 고통은 있어요. God is not dead 2에 가서 보시면 예수님을 얘기하다가 그것 때문에 힘든 일을 당하는 한 여교사의 얘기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려면 고난이 오고 역경이 올 수 있습니다. 어려움도 올 수 있습니다. 희생이 올 수 있습니다. 상처받을 수도 있고 큰 상황 속에 겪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면, 그 믿음이 있다면 거기에 연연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다 계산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 한번 보세요. 그렇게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다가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올려주고 그의 삶을 풍요롭게 응답해서 결과가 얼마나 은혜 가운데 끝나게 됩니까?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2017년 한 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있는 것처럼 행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감당하는 원칙대로만 살아갈 수 있다면 2017년 여러분 한 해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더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오늘 우리가 2017년 안에 살아가야 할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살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모든 걸 아신다라는 그 안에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 결국 그래서 어떻게 된? 양심적으로 살자라는 겁니다. Have to live with a conscience. 양심적으로. 이 양심은 뭐냐면 사람들의 없다고 해서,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고 해서 내 모습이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사람들 보는 데서는 경건한 척, 거룩한 척, 잘 믿는 척 하다가 사람들이 없는 한 곳에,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는 그러지 아니한다면 이거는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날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양심에 비춰서 양심적으로 하나님이 사람이 보든 안 보든 교회든 아니든 상관없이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양심껏, 자기 양심껏 올바르게 쓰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아멘.
하나님 다 보고 계시니까. 사람들에게는 이유를 댈 수 있고 사람들에게는 핑계를 댈 수 있고 사람들에게는 다른 방향으로 그것을 무마시킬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양심껏 사는 게 필요해요. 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는 모습이고 그것은 하나님 모든 걸 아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서겠던 두 번째 큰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은 어디서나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7절에 있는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God is everywhere. 하나님은 어디나 계십니다. 믿으세요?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 영이신 하나님은 어디나 어디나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탈무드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한 부모가 어린 아이를 데리고 유대인들에게는 랍비라고 하는 그 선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랍비 선생이 가서 그 아이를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선생이 아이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너 만약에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다라는 것을 그것을 증거할 수 있으면 내가 너에게 금화 하나를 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디나 계신 것을. 그랬더니 아들이, 이 자녀가 오히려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는 곳을 찾아서 내게 얘기해 준다면 내가 금화 두 개를 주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 이제 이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라는 걸 얘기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안 계신 곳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계신 곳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때때로 우리가 힘들어서 또 때때로 우리는 어려움하면서 또는 때때로 어떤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께로 도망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디에다 계시다는 걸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로 도망가라는 겁니다. 넘겨주실래요? 하나님께 도망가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 어디나 계시다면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8절과 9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며 새벽 날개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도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천국에도 계시고 지옥에도 있고 우리 삶 속에 안 계신 곳이 없다면 아무리 우리가 도망을 간다 해서 도망갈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요나 아닙니까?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을 가려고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게 되는데 그 배에 타서도 하나님께 혹시라도 들킬까봐 들키지 않으려고 어디로 가요? 배 밑바닥에 들어가서 숨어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를 못 볼 줄 알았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다는 거죠. 도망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도망가서 내가 이런 죄를 저질렀으니까, 아니야, 내가 이런 실수했으니까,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안 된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도망가가지고 어딘가 피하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성경 말씀합니다. 거기도 계신다라는 거예요. 어디나, everywhere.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도망가려면 차라리 하나님께 도망가는 게 훨씬 더 낫다. 힘드십니까? 하나님께로 오세요. 어렵습니까? 하나님께로 피하세요. 억울합니까? 하나님께 하소연하세요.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습니까? 하나님께 와서 상처받았으면 고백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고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와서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 앞에 피하고 하나님께 도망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그 필요한 걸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해결하게 하시고 위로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신 역사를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로 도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못났기 때문에 찾는 거예요. 힘들기 때문에 찾는 거예요. 어렵게 찾는 거예요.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찾는 것이지 잘하는 사람은 찾지 않더라고요. 자기가 다 잘한다고 착각하니까. 그러나 그 착각이 그 사람을 쓰러뜨리게 될 경우가 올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늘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 어디나 계시니까 하나님께로 도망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개념이에요. 어디나 계신다는 얘기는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개념입니다.
어디나 계시기 때문에 나를 인도하신다. 그러면 뭘 해야 돼요? 하나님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라는 겁니다. 힘든 것조차도 믿으시고 어려운 것조차 힘드시고 좋은 것도 믿으시고 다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Believe in the guidance of God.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라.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나온 줄로 믿습니다. 내 의지로 나온 것 같아도요, 궁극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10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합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어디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드신다. 인도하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모든 걸 주장하신다는 얘기를 들으면 기쁜데 한편으로 또 두렵기도 하죠. 아까 말씀 좀 두려워요. 왜냐하면 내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시거든. 우리는 그 생각을 사람들에게 보여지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있지. 만약에 보여진다고 한다면 얼마나 두려울까요? 부끄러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여 가신다. 다윗이 지금 여기 이 139편에서 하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면 비록 내가 부족하고 내가 약하고 연약하고 내가 문제가 많고 죄가 많았다 할지라도 궁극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셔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를 이끌어 가시려고 하시는 그 사랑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139편 23절 24절에 있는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이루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게 결론이에요. 비록 죄도, 여러분 다윗도 보세요. 다윗도 굉장히 잘못했어요. 어쩌면 다른 사람보다 더 큰 죄를 저질렀어요. 남의 아내를 선택했고 그 남편을 죽였고 거짓말했고 그 여러 가지 사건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전지전능하시고 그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끌어 가시려고 하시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지, 아니니까 너는 이렇게 되라 처벌하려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부족하고 쓰러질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채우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2017년 이 한 해는요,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 그 믿음을 갖고 주님 앞에서 더욱더 큰 은혜 가운데 세워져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문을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 이 찬양 있습니다. Someday life's journey will be over and I shall reach that distant shore. I sing while entering heaven doors. Jesus led me all the way. 주님이 나를 인도하셨네. 예수 인도하셨네. 발걸음마다 그 삶 속에 인도하셨네. 우리 같이 한번 이 찬양 1절, 2절 부르시고 우리 한번 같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우리 같이 인도하기 원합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문 향해 말하리, 하늘문 향해 말하 예수 인도하셨네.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짐 다 벗고 성도 앞에 간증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 이 가시밭길 인생을, 이 가시밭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 예수 인도하셨네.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